지정된 프로토콜에 따라 적 섬멸 개시.
네 부하간수나 잘하시지. 그 팔 멀쩡해 보이네.
전에 했던 경고가 농담 같았나?
やるね。油断したな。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일단 행동게이지 증가하긴 했어.
두렵다면 포기해라. 이치에 어긋난 존재는 남겨둘 생각이 없다.
仕方ないね。相手するよ。
따라이!
嫌なことは早めに終わらせないとね。
What the fuck! 뭐야, 어디 갔어?
소멸의 시간이다.
始めようか。
어디 갔노?
아직 괜찮아. 자고 일어나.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어.
전열에 안 놔도 돼도 상관은 없긴 한데 프리렌을.
이제 끝났다.
아니 씨발, 격렬한 마법 미친.
알렌시아, 지금이야. 못된 녀석들을 혼내줘. 자, 전 준비됐어요. 간식 시간이에요.
지금이라도 복종하세요.
한 번에 쏠 사라진 것 봐.
미천한 자의 희생으로 세상은 환희로 물들지.
가자 프리렌, 너의 졸트라고 보여줘.
낯짝도 두껍군요. 오르테는 좀 괜찮습니까? 똑바로 서!
始めようか。
자, 가자 졸트라그!
ジュドラジルム。
네가 내 동생인 건 변하지 않아. 빨리 달려!
방어 마법. 아이, 기절 개잘 거네 진짜.
오붓한 시간을 방해하다니. 지금이야!
그대의 반항은 무의미해요. 꿇어라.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다시 방어 마법 활성화됐다.
다 같이 가요.
은총을. 아파. 그 태도 불경하군요. 오랜만이야, 페이라.
근데 이번에 맞으면 뒤질지도. 근데 함스키 쓰네요?
날아가도 책임 못 져.
낯짝도 두껍군요. 적의 공격
私がやるよ。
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힘을 모아요.
어려울 거 없지.
와, 신이네, 이 사람.
복종하세요.
천재야?
언제든 돌아와. 기다릴게.
근데 천주 있는 이상 뭐 맞아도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스턴만 안 걸리면 그쵸?
言っておくけど私強いよ。ゾルトラーク。
졸트라고.
ここで終わらせるよ。
이야, 데미지 보소.
신을 상대하려 들다니.
날 따라올 수 있겠어? 하, 굼벵이들 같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지려나? 이걸 막겠다고? 누가? 친구들과 하는 모험도 꽤 재밌는걸?
똑똑히 봐라. 소중한 것을 위해
이때 망했습니다.
수라도를 걷겠다. 자세를 잡도록. 느껴지나 격의 차이가.
느껴지나 격의 차이가.
仕方ないね。相手するよ。
시카타나이네.
嫌なことは早めに終わらせないとね。始めようか。
하지메오카.
行くよ。
있고요.
これでどう？
컷. 자, 유화 반갑습니다. 이번에 신규 콜라보 마도사 프리렌 뽑아서 사용한 후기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리렌은 이제 또 강력한 마도사 딜러로 설계가 되었는데 실레나에서 데미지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강하긴 했습니다. 일단 프리렌 스킬부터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1스킬은 간단하게 사용시 면역, 그리고 본인 턴일 때 광역으로 이른 체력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어서 이제 이어서 설명하는 3스킬과 시너지가 좋았습니다. 3스킬은 단순하게 이제 딜을 광역으로 강력하게 넣는다인데 이제 자체 방관도 달려있고 공격력 증가를 먼저 발생을 시키고 3스킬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고 또 행동 게이지를 50% 증가시키기 때문에 만약에 프리렌한테 속공 버프가 달려있다 그러면 프리렌이 턴을 잡고 3스킬, 1스킬을 바로 사용하는 그런 콤보가 가능했습니다. 이제 1스킬과 3스킬은 사실 되게 간단하게 데미지를 주는 기믹인데 이제 핵심은 패시브죠. 자, 2스킬에 이 개초딩 무지개 방패가 있는데 소울이 4개 이상이라면 자동으로 이제 활성화가 되지만 스킬 피해만 막지 이제 추가 피해는 못 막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어금니 고이라 또 땃지의 찌릿찌릿 뭐 이런 게 되겠죠.
그리고 피격 후 아군에게 행동 게이지 10% 증가하는 게 있어서 프리렌이 아군에게 보호를 잘 받고 있는 상태라면 프리렌을 치기가 살짝 불편해지는 점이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전투 시작 시 자원을 40% 증가시키기 때문에 다양한 캐릭터들과 연계가 가능하다는 점. 자, 이렇게까지 프리렌 스킬 간단하게 살펴보고 일단 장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다는 거. 심지어 이제 3스킬에 선공증이 있어서 관통 스킬임에도 불구하고 창리나무 상대로 어느 정도 데미지가 많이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좀 놀랐습니다. 아니, 창리나무가 있는데 데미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그 정도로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서 좀 놀랐습니다. 1스킬도 마찬가지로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심지어 소울번도 소울번 사용 시 피해량이 또 증가하기 때문에 그냥 굉장히 엄청나다, 데미지가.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스킬에 50% 행동 게이지 증가가 있어서 속공 버프를 활용하여 이제 연계 후 데미지를 우겨 넣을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좋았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아미드 아니면 고이라 뭐 이런 식으로 속공 이후에 바로 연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스킬이 아까 말했듯이 개초딩 무적 방패이기 때문에 본인에게 소울이 있다면 계속해서 상대방에게 이제 압박을 심어줄 수가 있다는 거. 왜냐면 얘를 때리자니 행동 게이지가 증가하고 얘를 안 때리자니 계속해서 소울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 점이 약간 불편하게 작용해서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스킬에 자원 증가 버프가 있긴 한데 솔직히 이거 없어도 그저 되게 잘 쓸만한 그런 캐릭터라는 거. 그냥 캐릭 자체의 데미지 체급이 너무 높아서 약간 풀속성 스트라제스? 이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스텝물을 계속 달고 있는. 그렇다고 단점이 없는 것도 아닌데, 첫 번째 단점은 이제 본인 턴에 사용하는 1스킬에 추가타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밸런스 패치를 받은 뭐 맥클 아니면 뭐 나세실 이런 캐릭터들 패시브에 보면은 이 추가 피해 감소가 있어서 이 캐릭터들로 나름 1스킬 추가타가 경감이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추가타기 때문에 사첼의 트리거를 발동시킬 수 있다는 거. 예, 그 점이 진짜 첫 번째 단점이고, 두 번째 단점은 이 스킬이 소울이 있어야 패시브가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는 거라서 상대가 이제 벨리안을 픽한다면은 방어 마법이 아예 활성화가 되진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캐릭터가 생존기가 없어진다는 거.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체력이 굉장히 낮죠. 이 상태에서 벨리안 1스킬 추가타 맞으면은 3F 때문에 바로 죽거든요. 그렇게 단점이 될 것 같고, 세 번째 단점은 추가 피해 약하기 때문에 이게 풀피 상태여도 고이라 어금니에 한 번에 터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추가 피해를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 단점은 또 이번에 실레나 개전 효과에 관통 저항이 뜨면 살짝 픽하기 좀 불편해진다는 거? 그 정도가 있긴 하겠네요. 근데 실레나 개전 효과는 프리렌뿐만이 아닌 모든 관통 캐릭터에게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뭐 단점이라면 단점이고 단점이 아니라면 단점이 아니겠지만 일단 단점에 넣었습니다. 개전 효과가 있는 한. 예.
그리고 마지막 단점은 이제 프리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 아티팩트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캐릭터인데 이 아티팩트의 풀돌이 살짝 강요가 돼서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 물론 이 4성 아티팩트 중에 타그엘로도 대체가 되겠지만 이 턴 시작 시 소울 2개 획득이 이게 진짜 장난 아니게 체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격렬한 반지 풀강 없으신 분들은 타그엘 쓰시다가 격렬한 반지 풀강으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이렇게까지 제가 느낀 장단점인데요. 일단 프리렌이 데미지가 굉장히 부각이 된 캐릭터 치고는 나름 유연한 점이 있어서 하르트티존에서도 괜찮았고, 또 마지막 1대1 상황에서는 이제 웬만하면 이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질 일이 거의 없거든요. 뭐 순수하게 타격을 하는 캐릭터 상대로는. 그래서 1대1 남았을 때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세팅을 파멸 경류를 줘서 사용을 했는데 아마 속덱을 하시는 분들은 프리렌 속도를 조금 더 높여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스펙을 주고 사용했을 때 데미지는 뭐 충분히 차고 넘쳤습니다. 경류 말고 면역이 더 좋은 것 같으니까 면역 세트가 좀 넉넉하신 분들은 면역 세트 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티팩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본인 아티 채용하시는 거 추천하는데 없으신 분들은 타그엘이라도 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리렌은 근데 엄밀히 말하자면 눕덱보다는 약간 속덱 캐릭에 좀 더 가까운 캐릭터인 것 같은데 눕덱도 충분히 프리렌을 잘 사용할 수가 있어서 생각보다 저도 꺼내는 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나름 사용을 좀 많이 했다. 그리고 이제 프리렌이 잘 어울리는 캐릭터들은 뭐 조장 아룬카, 천칭의 주인, 당연하죠. 이런 캐릭터들이랑 잘 어울려야지 지금은 살아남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튼 잘 어울리고요. 사실 모든 캐릭터가 천칭의 주인이랑 조장 아룬카랑 잘 어울리긴 하는데 프리렌도 잘 어울린다는 거. 심지어 조장 아룬카 뒤에 숨으면은 광역 공격이 아닌 이상 프리렌의 패시브가 터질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소울번을 모으기도 굉장히 좋고 딜러키도 굉장히 용이하고, 뭐 당연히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고이라, 속공 버프가 있는 고이라랑 아미드도 되게 잘 어울리긴 합니다. 속공 버프가 있기 때문에 뭐 고이라 아미드 턴 이후에 프리렌이 턴을 잡고 3스킬 사용하면은 속공 버프 50%, 행동 게이지 50% 해서 이제 100% 증가하고 다시 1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프리렌의 장점, 이 자원 증가가 있기 때문에 어린 셰나랑 사용이 굉장히 좋다. 이 어린 셰나의 지금 단점이 뭐냐면 이 전열에다가 풀속성, 자연속성 캐릭터를 세워야지만 본인이 추가로 투지를 40을 얻잖아요. 근데 프리렌이 있다면 처음에 투지를 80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냥 아무런 스킬 맞기만 해도 바로 패시브가 터져서 전열에 조른카를 세울 수 있어서 좋다는 거. 그리고 뭐 천칭의 주인 같은 경우에도 뭐 굳이 풀속성 탱커가 아니고 지금 잘 사용하는 뭐 홍아밍이라든가 이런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놓고 사용을 했을 때 어린셰나 패시브를 빨리 터뜨릴 수 있다는 점이 잘 어울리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눕덱을 사용하는 제 입장인 거고, 속덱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뭐 이런 캐릭터랑 연계를 하겠죠. 뭐 사파벨이라든지 아니면 뭐 후테우라든지 뭐 이런 캐릭터랑 연계를 하겠죠. 투지가 바로 100이 되기 때문에 후테우 같은 경우는. 일단 프리렌의 카운터로는 창부랑 벨리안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근데 벨리안도 이제 결국에는 이 소울을 막는 거지 프리렌의 데미지를 막아주지는 못해서 속덱에서 쓰는 프리렌 상대로 벨리안 픽해도 프리렌한테 데미지는 다 맞을 수 있다는 거. 네, 그렇기 때문에 벨리안은 속덱이 쓰는 프리렌 상대로는 그렇게까지 유효한 카운터는 아니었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창부도 카운터긴 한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창부의 관통 저항을 뚫고 데미지를 들어오는 <laughs> 경우가 좀 많아서 물론 없는 것보단 낫겠지만, 네, 창부도 카운터지만 카운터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래서 제 점수는 몇 점이냐, 저는 10점 만점에 8점 드리겠습니다. 10점 만점에 8점이고 캐릭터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약간 소신 발언하자면 페른보다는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페른도 충분히 좋은 캐릭터 같다. 그리고 속덱이 더 잘 쓸 듯. 예. 여기까지 프리렌 리뷰 마치면서 저는 이제 벨페 캐릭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유바.